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새벽에 기도하던 중에 몇 가지를 꼭 전하라고 하셔서 지금부터 기록한 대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지금 세계 단일 정부가 바쁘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들의 계획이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것들을 조금 조정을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표현을 하셨냐면 그들의 속임수가 오히려 그들의 올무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딥스의 계획들이 오히려 걸림돌이 되어서 타이밍을 조절하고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오 년은 어, 지금부터 한 오 년 정도를 얘기하신 것 같아요. 조금 세상이 시끄럽기는 할 거래요. 시끄럽지만 잠시 평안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그러나 그 후에는 어, 이, 반드시 이 차 펜더믹 같은 게 다시 세상에 공포몰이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뭐 주사든 약이든 어, 그들이 작정을 하고 어, 어떤 것을 크게 벌인대요. 지금보다 더 크게. 근데 그때는 어, 이러한 것들을 거부할 시에는 직장을 해고가 된다고 해요. 직장에서 해고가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오 년 동안 어, 부를 축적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오 년 이후에는 뭐 이 차 팬데믹이든 뭐든 뭐가 크게 온대요. 경제 공황이든 뭐든 뭐가 큰 일이 있을 거라서 오 년 동안 부를 축적해야 될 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후에는 십 년에서 십오 년 동안, 어, 계속 힘든 세상이 온대요. 그러다가 또 그 후에는 오 년 동안 잠시 또 평안이 온다고 합니다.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부터 오 년 동안은 세상이 좀 시끄럽겠지만 반드시 오 년 이후에 어떤 경제 대공황이라든지 이 차 팬데믹 같은 게 큰 게 온대요. 그래서 직장에서 해고를 당하고 이런 일들이 있기 때문에 부를 축적해야 된다고 하셨고, 그 후 십 년에서 십오 년 동안 또 힘든 세상이 오고 또 다시 그 후 오 년은 평안하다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어, 이제 이런 일이 계속 주기적으로 있다가, 어, 마침내 휴거가 된다고 합니다. 어, 휴거 후에는 즉시 갑자기 적그리스도가 등장이 돼서 굉장히 무서운 세상이 열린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휴거, 휴거가 없다고 믿으면 믿음대로 되어 휴거가 되지 못한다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어, 각자 도생으로 예수님을 만나시고 기도를 많이 하셔서 이 마지막 타임라인에 대해서, 어, 반드시 깨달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재난의 시작인 이 진통의 시간인 이때에도 대환란과 같은 고통의 시간이 있다고 합니다. 이때 훈련을 받아서 대환란 때 남은 자들이 승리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재난의 시작인 이 시간부터, 그러니까 지금부터죠. 도덕적으로 타락할 것이고 악법이 성하기 때문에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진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 가지 선지자들도 많고 목회자를 비롯해서 목소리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가짜와 진짜를 구별하는 것이 매우 힘들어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오직 성령이 충만한 자만 분별이 가능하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의 이성과 지성으로는 어떤 것들이 진짜고 뭐가 가짜인지 어, 구별하는 게 불가능하대요. 그래서 우리는 기, 오직 기도밖에 없어요. 오직 기도로 성령이 충만함으로 분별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그리고 또 다음에 하신 말씀은 세상에 성실한 자들은 반드시 망한다. 그러나 주님께 성실한 자는 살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세상에 초점을 두지 마시고 어, 오직 예수님께 초점을 두셔야 되는데 어, 특히 지금 불안해하시는 게 뭐냐면 예수님 성실히 믿으면 우리가 가난해진다라는 그 사탄의 속임수에 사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가 특별히 연단을 받거나 뭐 그릇을 만드실 때 빼고는 우리가 가난한 것은 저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하게 만드시기 때문에 특히 이 대환란 전인 이 진통의 시간에는 우리가 어, 부를 축적해야만 훈련이 될 수 있고 그리고 살아남을 수 있거든요. 지금도 대환란 못지않게 힘든 시기이기 때문에 어, 하나님께서 부를 주실 거예요. 그런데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특히 남자들은 돈이 있으면은 바람 피는 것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먹고 살 수 있을 만큼 딱 맞게 주시더라고요. 우리가 부를 얻기 위해서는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영적인 지경을 넓히고 겸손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아요. 이거는 기-, 오직 기도의 무릎밖에 없어요. 기도함으로 나아가서 우리를 겸손하게 지켜달라고, 어, 하나님께 구하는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차 팬데믹은 꾸준히 기도하는 자만 승리할 수 있다 라고 말씀하셨고요. 어, 그리고 기도를 하지 않으면 이번 이 차 팬데믹은 넘어진대요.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 뭐 씨비디씨 같은 걸로 경제 대공황이 와서 우리가 어떠한 것을 하지 않으면 너희에게 뭐 돈을 쓰지 못하게 한다든지 이런 방법을 쓰는 건지, 아니면 진짜 이 차 팬데믹이 또다시 오는 건지는 모르겠으나 어, 좀 안 좋은 상황이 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이 차 대공황은 주사나 약으로 나올 수 있는데요. 어, 이 주사나 약을 먹어도 특별히 부작용이 없다가 육 개월 이후부터, 뭐 그들이 언제 할지는 모르겠지만 반드시 육 개월 동안은 부작용이 없대요. 그 이후에 갑자기 종기 재앙으로 온다고 하셨고요. 어, 그 종기 재앙이 올 때에 그들은 그들이 만든 주사나 약이 아니라 다른 바이러스라고 속일 거라고 하셨어요. 다른 바이러스가 나와서 종기가 어, 지금 재앙으로 오고, 오고 있다. 종기 재앙이 오고 있다. 이렇게 속인다고 하셨습니다. 어, 그리고 이 종기 재앙은 특별히 대환란 시뮬레이션이다 라고 하셨고요. 어, 그리고 또 하나님의 징벌이다 라고 하셨어요. 지금 너무 문란한 시대이기 때문에 성적으로 문란한 사람들의 죄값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 종기 재앙은 특히 젊은 사람들한테 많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젊은 사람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더 음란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전에도 그랬지만 지금부터 나오는 드라마나 영화, 만화 등 수많은 미디어가 예고편이다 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주의 깊게 살펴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도와 성경을 꾸준히 시간을 정해서 하지 않으면 이 차부터는 넘어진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과 성경은 시간을 좀 정해서 하셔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각자 도생으로 하나님을 직접 만나셔야 돼요. 하나님을 만나셔야 되기 때문에 특별히 예수님과 성령님과 친밀함을 많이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대화를 할 줄 아는 수준까지 끌고 올라가셔야 됩니다. 어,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나 그 성령님과 대화하는 게 생각보다 쉽습니다. 어, 방언을 혹시 못하시고 기도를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하는 게 좋을까요? 하나님, 오늘은 제가 무슨 반찬을 어디서 구입해서 해서 먹는 게 좋을까요? 하나님, 오늘은 점심때 회사 사람들과 무엇을 먹을까요? 하나님, 제가 오늘 집들이를 가는데요. 그 사람이 좋아하는 선물이 무엇일까요? 요렇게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면 처음엔 떠오르는 게 있어요. 어, 성경에 기록된 것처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뭔가 떠오르는 게 있어요. 그것들이 먼저 출발점이 된다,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을 퀘스천하고 물어보는 것으로부터 시작해보면 쉽습니다. 어, 나중에 하나님의 음성 듣는 것도 제가 시간이 되면 어, 정리를 좀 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아, 그리고 좀 중요한 거예요. 지금부터는 어, 사람들이 <laughs> 성령님이 저한테 어떻게 말씀을 하셨냐면 수, 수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묻는다. 어떤 걸 묻냐면 이번 주사가 진짜 불지옥인가요? 우리의 정말 어떠어떠한 것들을 변형시키나요? 이렇게 많이 물어본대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질문을 몇 가지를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기, 기록을 했거든요. 읽어드릴게요. 첫 번째는 음, 이 팔에 꽂는 거 첫 번째 일자 펜더믹 여기에 대한 그 사람들의 수많은 질문에 대한 답인 거예요. 첫 번째는 잠자는 영혼을 깨우는 작업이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고 있기 때문에 이제 영적으로 깨어 있어라 라는 것으로 경고하신 거래요. 두 번째는 대환란 시뮬레이션이다. 이것은 예고편이다. 그리고 대환란에 승리할 수 있도록 주께서 예고편으로 보여주시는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엔드 타임에 대한 경고, 마지막 타임에 대한 경고이다. 이제 때가 되었으니 인지하라. 지금 때를 분별하라 이 말씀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는 대환란을 대비해서 훈련하는 과정이다 라고 하셨어요. 지금 그리고 지금 이 시대가 진통의 시간, 재난의 시작이긴 하지만 대환란 못지않게 힘든 과정이 있대요. 마치 지금 대환란이라니까요. 이렇게 외치는 사람들이 나올 정도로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환란을 대비해서 훈련하는 과정이라고 하셨습니다. 다섯 번째는 음, 지금 이 팔에 꽂는 게 짐승의 표냐라고 되게 많이 물어본대요, 사람들이. 그래서 여기에 대한 답변인데 어, 짐승의 표의 반쪽이다라고 하셨어요. 뭐 짐승의 표다 아니다 이런 말씀을 안 하시고 짐승의 표의 반쪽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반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반쪽이 더해지면 죽는데요. 반이 또 완성이 되면 죽는 거죠. 그런데 이 투여된 반쪽을 제거하는 방법이 있대요. 이거는 오직 회개, 오직 회개만이 답이다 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나 모르고 주사 맞았어. 나 직장에서 해고될까봐 주사 맞은 건데 하나님이면 날 지켜줘야지. 내가 평소에 죄진 것도 없어. 이렇게 마시, 말씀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내가 왜 회개를 해야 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왜 회개를 하셔야 되냐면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는 사람은 이 팔에 꽂는 거를 하면 안 된다는 거를 자동으로 인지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알려주시거든요. 그런데 깨어있지 않았기 때문에 깨닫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아, 지금부터라도 정신을 번쩍 차리셔야 돼요. 그래서 회개하시고 회개하시고 내가 평소에 꾸준히 기도했는데 몰랐다 하시면 바리새인인 거예요. 정말 죄송하지만 바리새인밖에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과 친밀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패턴으로 기도를 하셔야 되세요. 그리고 회개만이 답이라고 하셨습니다. 또 이제 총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그 하나님이 또 추가적으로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은 목회자가 다 죽었대요. 영적으로. 그래서 평신도를 깨우고 있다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평신도들이 그들이 목소리를 내어 소리칠 것이다. 이 말에 귀 기울여라. 귀를 기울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부터 지하교회를 준비해라 라고 하셨어요. 왜냐면 어, 지금 차별금지법이 이제 못 막을 거예요. 왜냐면 대환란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차별금지법이 들어온다고 해요. 근데 이 차별금지법이 들어오면 배도한 교회만 살고 나머지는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지하교회를 지금부터 준비하고 시작을 하셔야 된다고 하셨고요. 어, 가정교회로 만약에 하시게 될 때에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혼자 있으면은 화가 있대요. 그렇기 때문에 좀 연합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혼자 있으면 넘어지기 쉽기 때문에 연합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 어, 어떻게 해서든지 가정끼리라도 서로 몇 가정끼리라도 서로 연합을 하래요. 그래서 같이 이 가정 저 가정 이렇게 돌면서 어, 예배를 드리라고 하셨어요. 만약에 상황이 안 될 경우에는. 근데 만약에 상황이 되면은 어, 교회 간판을 걸지 말고 교회 검, 교회를 지하교회를 만들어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네, 우리가 지금 생각보다 무섭고 넘어질 수 있는 힘든 세상에서 살고 있는 거는 분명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기도하시고 성경도 읽으실 때에 꼭 깨달으면서 읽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 타임라인 간단하게 정리하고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자, 지금 휴거 아니, 아닙니다. 휴거라고 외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당장, 지금 당장 휴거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 지금부터 재난의 시작, 진통의 시간이 약 사십 년 정도 있을 예정이고요. 짧으면 이십 년에서 삼십 년이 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 진통의 시간에는 육육육 짐승의 표가 출현되는 시기이며 재난의 시작에 어, 대환란 준비가 되는 시기입니다. 세계 단일 정부 체제가 도입됩니다. 마지막 대추수 주의 군사가 일어납니다. 마지막 복음 전파 기간입니다. 조금 있으면 전도할 수도 없는 시간이 오니까 많이 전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환란 칠 년이 그 다음에 들어가는데 그 전이나 그 직전이나 직후에 휴거가 있습니다. 이 휴거는 하늘의 징조가 없고 사람이 갑자기 사라집니다.
그리고 너무나 극소수이고 실종 사건보다 적기 때문에 모르고 지나갈 수 있을 정도로 작다고 합니다. 근데 이, 그, 이 적은 숫자가 영 점 칠에서 일 점 이 퍼센트까지로 예상이 가능하지만 어, 진짜 작으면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도 가능하다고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많이 깨어서 기도해야 휴거 명, 명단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휴거될 때는 속옷이 겉옷 안에 있으면 휴거가 된 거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기 태아나 아가는 보혈이 흐르는 아가나 태아만 가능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 휴거는 에녹의 휴거를 예표하고요. 외경에 팔백 명 이상이 같이 휴거가 되었거든요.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휴거 다음에 직후에 삼 차 대전의 징조가 있다고 하셨는데 이 삼 차 대전은 어, 대환란이 그 대환란 시기가 들어가면서 바로 일어나는 거는 아닐 수 있다고 하셨어요. 대환란 중간에 올 수도 있고 뭐 막판에 올 수도 있고 초입에 올 수도 있다라고 하셨지만 삼 차 대전은 일어난다고 하셨고 우리가 생각지 못한 아주 작은 나라가 시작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또 이스라엘을 둘러싼 재난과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고요. 또 구약의 제사가 등장을 한다고 하셨습니다. 또 남은 자들, 휴거되지 못한 남은 자들이 휴거된 다음에 한 삼 년, 오 년, 칠 년 정도 과정이 텀이 있는데 이때 네트워크를 이루어서 훈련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때 뭐 순간 이동 등을 통해서 그들이 찾지 못하는 땅으로 이동이 되는 자, 자도 있고요. 그렇지 못할 때에는 믿음으로 살아남는 방법을 가르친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어, 우리 그 다니엘서에 예언된 대로 우리 몸속에 있는 철이 있어서 그 철 때문에 어, 세계 어디든지 다 그들이 찾아낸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우리나라, 특히 우리나라처럼 교회가 많은 건물이, 교회가 많잖아요, 우리나라에. 그 교회 건물이 모두 음, 목이 베이는 시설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지금 제가 마지막 타임라인 할 때 천년 왕국을 좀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하셨어요. 천년 왕국이 우리가 생각지 못한 것들이 좀 들어간대요. 그런 것도 제가 나중에 시간이 되면 할 건데 오늘은 시간이 안 될 것 같고요. 어, 마지막으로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게 요즘 분들은 너무 기도를 안 해요. 근데 너무 제가 신기할 정도로 기도를 안 하시거든요. 성경도 안 보시, 안 보시고 미디어만 보시더라고요. 그런데, 어, 개인적으로 성경을 꼭 보셔야 되고 깨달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 시간을요, 너무 힘드시면 시간을 꼭 정하세요. 정해서 십 분부터 시작을 하세요. 내가 가장 한가로운 시간이 뭐 오후 세 시다. 그러면 오후 세 시에 아무도 없는 골방에 들어가셔서 될 수 있으면 무릎 꿇으시고 십 분부터 시작을 하세요. 그렇게 그렇게 시작을 하셔가지고 한 1시간까지 늘리시는 습관을 들이셔야 이 시기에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 없이는 승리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꼭 기도 생활을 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승리하세요. 샬롬.